안녕하세요. 1억은퇴입니다. 나스닥 굉장히 지금 심각해지고 있는데, 제가 설정해 놓은 이제 호구존 TQQQ 70달러 선이 호구존이었는데 이제는 호구존 밑으로 내려올 것 같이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그래서 제가 생각해 놓은 이제 만남의 광장 60달러에서 64달러 사이가 정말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 그렇지만 저는 이제 하락하면서 하락을 내심 기다리기도 했지만 또 그냥 상승해도 좋다라고 또 생각도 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막상 하락을 시작하기 때문에 저의 자산이 굉장히 순식간에 줄어들고 있어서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TQQQ 100주 정도 사놓은 거 한 마이너스 한 14%를 넘어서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거는 저희 자산 이제 3억으로 은퇴 생활을 하기가, 은퇴 가능 기간이 점점 줄어들면서 한 지난주만 해도 한 28개월 정도 됐던 것 같은데 25개월까지로 이제 줄어들었습니다. 저의 총 자산 1억 5천 이하 시 은퇴 종료와 함께 시골행을 선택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25개월 남아가지고 2026년 8월까지 은퇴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총 자산이 2억 7,300 정도 이렇게 남은 상황인데, 그래도 하나 위안을 지금 삼는 거는 제가 이번 주에 이제 비트코인을 한 5천만 원까지 이제 채웠는데, 다행히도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산 시점에서 한 5% 정도 상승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행히 이 나스닥 상승분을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이제 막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제 믿을 거는 비트코인밖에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만약 비트코인까지 무너져 내렸다면은 진짜 이번 주에 멘탈 굉장히 심각하게 지금 무너져 내렸을 것 같은데, 다행히도 비트코인이 지금 다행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의 상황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번 주에, 아, 아, 이번 주가 아니라 제가 어제 영상에 또 밝혔듯이, 금요일 날 나스닥 하락하게 되면은 제가 이제 옵션 투자를 다시 한번 첫 스타트를 한번 다시 끊어보기로 했는데, 그래서 어제 새벽, 아, 새벽이 아니다. 한 12시 정도에 TQQQ가 한 1점 몇 프로 떨어졌길래 그때 이제 소소하게 도박 자금이 제가 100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소소하게 한 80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간 게 이제 다음 주까지, 다음 주면 7월 26일까지 콜옵션 상승한다라는 거에 이제 돈을 걸었는데 이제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요것도 한 20 몇 프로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단 몇 시간 만에 한 20 몇 프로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이 옵션 투자를 하는 거는 제가 몇 번 설명해 드렸지만은 이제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10억을 벌어서 강남에 입성하겠다, 요런 마인드로 제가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옵션 투자가 굉장히 도박성이 있고 굉장히 위험한 투자라고 걱정하시는데, 그래서 저는 설정 금액을 1회는 무조건 100만 원으로만 시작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의 계산상으로 보면 그냥 예시입니다. 이거는 1회 이제 100만 원 투자해서 2배를 만들었다. 보통은 이제 옵션 투자하면은 거의 2배 정도는 우습게 나오기 때문에 2배 만들었다. 그럼 200만 원, 2회차에서 또 200을 2배 만들어서 400만 원, 3회차에서 400을 800만 원으로 만들고 4회차에서 800을 1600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10회 연속 그냥 올인, 무조건 딴 돈은 무조건 올인 전략으로 하면은 10회 연속 시 10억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에 이제 1회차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 다음 주까지 TQQQ가 과연 상승할 수 있을지는 지금 봐서는 굉장히 힘들 것 같긴 한데, 저는 그거 하나 보고 들어갔거든요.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이제 썸머 랠리는 7월 25일까지다. 지금 6월 25일부터 7월 25일까지가 썸머 랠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14년 연속. 근데 올해만 지금 현재 상황 6월 25일부터 보면 마이너스 한 3% 정도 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패턴, 이 14년 연속 이어져 온 패턴이 이번에도 이어질 거라는 거에 그냥 한 100만 원 남짓 투자를 해본 겁니다. 근데 다음 주에 과연 약간의 반등을 주면은 저는 성공하는 건데, 다음 주에 약간의 반등 없이 그냥 하락 또 하게 되면은 저는 또 이번에도 옵션 투자 도박에 또 이제 실패를 하게 되는 건데요. 어쨌든 다음 주에 또 가봐야 또 알 것 같은데, 어쨌든 저의 상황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비트코인이 그나마 잘 방어하고 있다, 이런 상황을 말씀드리면서 또 다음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